선수교체 공무원의 행복을 약속하는 김경용 서정숙 선수 입장.
네, 반갑습니다. 기호 2번 김경용 서정숙 후보 측에서 나왔습니다. 김경용 위원장 후보는 서울시청 지부 출신이시고요. 오세훈 시장 시절에 공무원 퇴출제에 맞서서 16일간의 단식투쟁 끝에 퇴출제를 저지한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서정숙 사무처장 후보는 경기 의왕시 지부 출신이시고 최초의 여성 후보로 나오셨습니다. 여성 후보인 만큼 여성 정책과 청년 정책을 꼼꼼하게 챙기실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우자의 출산휴가 현행 10일에서 30일까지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대행수당 현행 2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늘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육아시간도 초등학교 2학년까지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우리 지방공무원의 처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합니다. 국가직과 비교했을 때 입직 연도가 같아도 나중에 승진은 엄청난 격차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의 각종 재난이 있을 때마다 마치 도구처럼 동원되고 쓰여지고 하지만 거기에 따른 합당한 대우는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초과 근무를 해도 근로기준법에 정한 단가도 적용받지 못하면서 세금 도둑이라는 오명까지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가는 우리의 복지 포인트까지 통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과 통제의 중심에 행정안전부가 있습니다. 앞으로 공직사회에 또 많은 파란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정년 연장을 둘러싼 임금 피크제가 도입을 예고되고 있고 직무급제 또한 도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 한 차례의 연금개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동개혁의 중심에도 행정안전부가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를 폐지하지 않고서 우리의 노동조건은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행정안전부 폐지가 가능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가능하다라고 말씀해드립니다. 현 정부의 공약사항이기도 합니다. 지방공무원 전체가 합심하고 시민사회와 연대한다면 진정한 자치와 분권의 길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기호 2번 김경용, 서정숙 지지해 주십시오. 반드시 보람찬 공직사회로 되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